오늘은 받은 부케로 압화 액자를 만들어 보려고요. 프레스코 이십일의 부케 액자 DIY 키트를 사용할게요. 구성품은 알파벳 숫자 스티커와 압화, 양면실, 선물 포장할 때 쓸 막근과 아크릴 액자, 그리고 계속해서 사용이 가능한 마이크로 플레르가 들어있어요. 먼저 마이크로 플레르에 압화를 할 꽃을 부케에서 골라주었어요. 저는 제가 받은 부케의 메인 꽃인 마루시아 장미와 올라야를 골랐는데요. 프레스코 이십일의 부케 액자 DIY 키트는 한 송이로 작업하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도 실패하면 다른 꽃으로 다시 작업할 수 있어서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장미의 잎을 한 장 한 장 분해해 줄게요. 꽃심 부분을 칼로 잘라내 주세요. 꽃심 부분을 칼끝으로 콕콕 찔러서 수분을 빼내줄게요. 마이크로 플레르 앞판 위에 건조 매트를 놓고 그 위에 라이너를 깐 뒤 그 위에 말릴 꽃잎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결혼식 때 조명도 받고 부케를 받아오는 과정에서 꽃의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프레스코 이십일의 부케 액자 DIY 키트는 부케에 쓰인 꽃 중 가장 예쁜 한 송이를 골라서 작업하기 때문에 완성도도 높일 수 있답니다. 장미를 작업하실 때는 꽃잎은 여덟 장 정도면 충분하실 거예요. 올라야와 올라야 잎도 올려줄게요. 꽃을 다 놓았으면 그 위에 라이너를 올리고 그 위에 건조 매트를 덮은 후 앞판을 조립해줍니다. 전자레인지에서 삼십 초간 열을 준 뒤 앞판을 분해해서 앞판에 묻어난 수분을 닦아주세요. 건조 매트도 흔들어서 열기를 식혀줍니다. 다시 조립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이 과정을 오, 육 회 반복할게요. 꽃의 두께에 따라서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횟수를 조절해 주셔야 해요. 중간중간 확인하면서 타지 않게 건조시켜 주세요. 저는 다른 꽃잎들은 사 회 만에 완전 건조가 되었고요. 꽃심만 따로 두 번 더 건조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부케 압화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액자를 만들어 볼까요? 양면실을 동그랗게 잘라주세요. 한쪽 면을 떼어내고 실을 중심으로 장미잎을 조립해 줄게요. 대칭이 되도록 한 장 한 장 붙여줍니다.
그 위에 붙이는 장미 잎들은 압화풀을 살짝 묻혀서 붙여줄게요. 정 가운데에 장미 꽃심을 붙여줍니다. 저는 작업하다 보니 꽃심이 큰 것 같아서 영상 뒷부분에 보시면 꽃심을 살짝 잘라주었어요. 저처럼 잘라서 작업하실 분들은 지금 단계에서 잘라서 붙여주시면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아크릴판 양쪽에 붙은 필름을 떼어내고 아크릴판 위에 장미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마루시아 장미는 꽃잎의 끝이 말리는 특성이 있어서 저는 꽃잎 끝을 좀 다듬어 주었어요. 전체적인 꽃의 얼굴을 보시면서 예쁜 모습으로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다 끝났으면 아크릴판에 장미를 붙여줄게요. 그 옆에 올라야도 놓아줍니다. 올라야 잎도 꽃을 받치는 형태로 넣어줄게요. DIY 키트에 들어있던 그린잎 소재 압화들을 넣어주세요. 장미잎과 고비, 풍선덩굴이 들어있어요. 디자인을 하고 보니 꽃심이 너무 커서 꽃심을 잘라주려고요. 꽃의 옆모습을 연출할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꽃심을 윗부분만 타원으로 자르고 그 주변의 꽃잎들을 곡선으로 잘라서 꽃심을 살짝 덮는 느낌으로 붙여줍니다.
풍선덩굴의 끝부분을 넣어서 우아함을 더할게요. 이제 아래쪽에 신랑 신부의 이니셜과 결혼식 날짜를 스티커로 붙여줄 거예요. 자를 대고 정중앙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도록 붙여주세요. 신랑의 이니셜 케이지아이와 신부의 이니셜 제이엠에이, 그 아래 결혼 날짜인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을 넣어주었어요. 그 위에 필름지를 벗겨낸 아크릴판을 덮어주고 사면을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전체적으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테이프로 마감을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꽃도 오래가고 꽃의 형태도 고정시킬 수 있어요. 원목 액자 틀에 넣어주면 압화 부케 액자가 완성이에요. 영상 속 제품을 구매하시는 방법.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더보기가 열리면 제품별 링크가 나와요. 원하시는 제품의 링크를 누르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